네, 안녕하세요. 국내 증시는 관망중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국내 시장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7월 26일 화요일이고요. 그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 SK이노베이션 주가에 대한 전망까지도 같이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코스피는 0.39% 오른 2412포인트, 그 다음에 코스닥은 0.03% 오른 789포인트를 기록하면서 상승 마감을 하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22억 원, 459억 원 순매수를 기록했고, 개인은 476억 원 순매수를 기록하면서 제가 전날 말씀드린 대로 FOMC와 그 다음에 미국의 실적 발표가 앞두고 있죠. 그 다음에 GDP 성장률 발표도 앞두고 있는데 여러 가지 큰 이벤트를 앞두고 계속 이제 보합권에서 움직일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오늘도 크게 상승하는 모습은 없고 보합권에서 약 강보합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계속 이제 27일 이후에 여러 가지 빅테크 기업 실적과 그 다음에 GDP 성장률, 그 다음에 FOMC에서 얼마나 금리 인상이 될지에 대한 지표를 좀 보고, 그 다음에 27일 이후에 국내 증시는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저는 6월 CPI 발표 이후에 금리 인상이 계속 지속적으로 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경기 침체 우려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이제 악순환이 되면서 증시, 그다음에 경제 굉장히 좀 걱정이 많았습니다. 여러 전문가 분들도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우려를 좀 나타내는 모습이 보였지만, 그래서 좀 많이 선반영된 것 같아요. 우선 우리 국내 증시는 특히나 많이 선반영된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어떤 전문가 분께서 여기에 관련된 방송을 좀 제가 찾아봤는데, 원자재 가격이 좀 하향 추세로 좀 돌아서면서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조금 완화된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많이 선반영됐기 때문에 2400을 어느 정도 좀 2400선 유지하면서 국내 코스피는 좀 견조하게 좀 오르지 않을까. 크게 떨어지지도 않고 크게 상승하지도 않을 것 같다. 당분간에 어떤 모멘텀에 의해서 움직일 것인가를 좀 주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는 3분기에는 제가 전날에도 말씀드렸듯이 종목별로 실적이 좋은 종목별 아니면 조정을 많이 받았던 종목에 한해서 좀 우선적으로 좀 관심을 좀 기울이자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그리고 오늘 경제 뉴스에서 하루 종일 주요 키워드로 나왔던 이슈가 칩4 동맹입니다. 칩4 동맹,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 주도의 한국, 일본, 대만 4개국의 반도체 동맹, 8월 말까지 미국에서 우리가 참여할 건지 참가 의사를 좀 입장을 밝혀달라 요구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칩4동맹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이거는 중국 견제용으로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동맹체라는 게 정말 눈에 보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섣불리 뭐 참가하겠다 입장을 밝힐 수도 없는 입장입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한국 반도체 수출액의 39%가 중국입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홍콩까지 포함해버리면 반도체 수출액 60%가 대중국 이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칩4동맹 뭐 섣불리 참가할게요 이렇게 입장을 밝혀버리는 순간 제2의 사드꼴이 나버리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뭐 지금 경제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뭐 G7 국가에 필적할 만큼 국제적인 위상이 크게 오르기는 했지만은 아직까지는 미국과 중국의 그 초강대국들의 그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얼마만큼 8월 말까지 칩4동맹 이슈를 좀 슬기롭게 풀어갈 것인가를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정부 성향상 뭐 친중보다는 좀 친미 성향이 좀 가깝다고 저는 여겨지기 때문에 칩4동맹 뭐 참가할 것 같긴 한데 얼마만큼 중국의 이해를 좀 얻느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각각 0.98, 0.5% 소폭 상승하긴 했지만 미국 반도체 육성법안 통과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바이든 대통령과의 면담 진행 예정이라는 두 가지 뉴스에 의해서 소폭 반등을 이뤘고요. 지금 저 두 가지 뉴스는 어떻게 보면 좀 단기적인 이슈에 좀 불과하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K 반도체에 좀 관심이 많은 분들은 국민 대다수겠죠. 네, K 반도체에 관심이 많은 투자자분들께서는 칩4동맹 이슈를 계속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기울여보자. 네, 이렇게 오늘 국내 증시 시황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은 LG에너지솔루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한번 좀 주가 전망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어제에 이어서 좀 오늘도 상승 마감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장 초반까지 굉장히 좀 강세를 좀 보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60일 선 그 고가 41만원 선까지 크게 좀 올랐다가 장마판 좀 많이 좀 조정을 받고 결국에는 39만 4천원에 상승 마감하는 걸로 마무리됐는데요. 27일 이후에 좀 제가 지켜보자고 했던 이유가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은 주가 하락도 하락이겠지만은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이 유동 주식수 비중이 늘어나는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말 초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악재긴 한데 이게 그렇게 좀 또 악재는 또 아닐 것 같다라는 의견이 있어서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27일 풀리는 6개월 락업 주수는 996만 주, 현재 지금 발행 주수에 대비해서 약 4.3%다. 그래서 지금 유동 주식수 비중이 현재는 9%에 불과한데 뭐 이걸 풀리면, 보호 예수 물량이 풀리면 15%까지 증가한다. 그렇게 되면 이제 MSCI를 추정하는 일부 지수 내에 비중 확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박수.
네, 만약에 8월 12일 날 MSCI 분기 리뷰에서 그 확대 여부가 결정이 되고, 만약에 확대로 결정이 난다면 비중 조절에 의한 매수 수급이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27일 전에 마지막 피날레라고 평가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물론 뭐 쉽지 않을 거예요. 뭐 단기적으로 뭐 이렇게 급반등하는 모습은 보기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우선은 좀 지켜보자. 8월 달에 LG에너지 솔루션이 어떻게 움직일지 관심 있는 분들은 좀 MSCI 지수 같은 것들을 좀 많이 지켜보면서, 오늘 제가 목표 주가를 사실 1만원으로 잡아놨는데 오늘 올려버리는 모습을 보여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또 갈 수 있다. 41만원을 넘어서 뭐 42만원, 44만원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LG에너지 솔루션 투자자분들께서는 좀 힘내주시고요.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SK이노베이션도 굉장히 좀 많은 조정과 하락을 겪은 종목이죠. 그래서 이쯤에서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멘탈 관리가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지금 SK이노베이션 29일 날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죠. 지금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지금 7월 12일 기점으로 해서 조금씩 이제 완연한 오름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실적 발표에 관련된 증권사 리포트를 한번 제가 찾아봤습니다. 신한금융투자 의견이고요. 한번 볼게요. SK이노베이션 2분기 정제 마진 증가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부분의 부진한 실적과 시장 할인율 상승을 이유로 목표 주가를 27만원으로 하향한다 라는 게 전체적인 요약 그 의견이고요. 지금 목표 주가가 27만원으로 하향했다고 해도 지금 현재 주가가 중요하죠. 현재 주가 18만 3,500원입니다. 27만원 아직 저 꼭대기에 있는 주가. <laughs> 네. 그래서 자세히 좀 보면 2분기 SK이노베이션이 2조 1,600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해 전분기 대비 31% 늘어날 것으로 전망. 네, 실적 발표 전이기 때문에 이건 추정치입니다. 네, 추정치고, 정유 부분 영업이익은 28% 증가한 1조 9,300억 원. 네, 왜 이렇게 정유 부분 이렇게 호실적을 기록했냐? 2분기 복합 정제 마진이 전기 대비 크게 오르고 등 경유 휘발유 마진까지 사상 최고치를 기록, 정제 마진 상승을 견인했다. 전분기 이연된 재고이익이 약 5천억 원과 정제 마진 초강세, 호실적이 기대된다 라는 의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향 의견을 준 이유가 아무래도 SK 이노베이션 하면 많은 분들이 접근하신 이유가 배터리 때문이죠. 2차전지 때문에 많이 접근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배터리 부문 영업이익은 외형 확대도 3,213억 원, 전기 대비 적자폭이 확대될 것.
왜냐하면 그 메탈 가격 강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미국과 헝가리 신규 공장의 고정비 부담이 확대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인건비와 운영비, 뭐 기타 뭐 여러 가지 비용들에 좀 많이 지출이 좀 부담이 되나 봐요. 그리고 헝가리 공장의 배터리 출하 차질에 따른 물량 감소, 그다음에 비용 증가 등이 작용할 것으로 전망된다. 그래서 배터리 부분의 적자폭이 확대됨으로 인해서 목표 주가는 하향으로 잡았다 라고 하는데요. 사실 목표 주가 크게 의미 없죠. 우리가 지금 얼마에 들어갔냐, 그리고 얼마나 오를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어쨌든 뭐 실적은 호실적이다, 실적이 좋다 라는 거는 그 기업이 오를 여지가 있다고 충분히 보여지고, 사실 배터리 부분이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우리가 뭐 크게 뭐 이거 장기적인 산업 분야로 봐야지, 뭐 단기 영업이 뭐 적자라고 해서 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좀 봅니다. 아직까지는 배터리 2차전지 성장 산업이고요. 단기적인 뭐 이익을 바라고 있는 분야는 또 아니기 때문에 거의 5년, 10년을 바라보는 산업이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는 SK이노베이션 주가가 너무 조정받았다. 실적 대비 주가 간의 괴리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실적 발표 이후에 종목별로 이제 종목 장세가 펼쳐질 때 SK이노베이션도 충분히 매력적이다. 그래서 지금 저는 그 SK이노베이션이 오전에 약세로 출발했다가 좀 오르는 모습을 보고 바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단가 18만 4천원, 목표가 19만 6천원으로 잡았고요. 목표가 19만 6천원으로 잡긴 했지만은 충분히 20만원, 22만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SK이노베이션도 관심 깊게 봐야 될 종목이라고 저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시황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